I woke up like this. I woke up like this. I woke up like this. 나왔다. 맛있는 게 먹고 싶어. 아침에 바지락 칼국수 딱, 응? 한 그릇 딱 때리면 좋을 것 같은데, 그죠? 근데 또 견딜만 해요. 하다 보니까 처음에 좀 힘든데, 아니야, 첫 주는 괜찮았고요. 그 다음 주부터 이제 한 2, 3주간 좀 힘들었어요. 못 먹어서. 근데 씨, 내 머리 왜 이러냐. 괜찮아? 괜찮아? 와, 얘는 또 왜 이렇게 탔대? 이런 건 뭐 탄맛이 좀 나는데? 어떡하지? 이렇게 해서 먹으면 되겠죠? 이렇게 하면 먹으면 되지. 그죠? 응. 이렇게 안 보이게 뒤집어 놓으면 되지, 그지? 다 심리적인 거예요. 심리적인 거. 짠! 샤브샤브입니다. 들어간 거는 이렇게 청경채, 버섯, 그리고 고기, 그리고 닭 육수 스프. 뒤에가 조금 지저분해도 봐주세요. 제가 식단을 좀 더 본격적으로 관리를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오늘 저녁은 무당 아몬드유, 두부, 연두부랑 찌개용, 부침개용 두부 이렇게 두 개 질감이 다른 걸 먹으면 조금 더 맛있어요. <laughs> 아주 살짝, 아주 살짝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. 그리고 너 배고프겠죠? 괜찮아요. 나중에 운동하고 간식도 먹을 거예요. 얘는 약간 딱딱한 그런 맛이 있고요. 얘는 이렇게 보들보들한 그런 맛이 있어요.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먹어주면 질리지 않게 두부를 먹을 수 있어요. 그렇게까지 하면서 먹어야 되니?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아주 소소한, 아주 teeny tiny하고 소소한 그런 행복입니다. 역시 간장이 맛있어. 그리고 이제 딱 심심해질 때쯤에 넛! 이걸 먹고 배가 부른가요? 다 먹고 숨 돌리고 있으면 배가 좀 부르긴 해요. 금방 꺼지긴 하는데 어차피 4시간마다 밥을 먹어서 아침 8시, 12시, 4시, 8시 이렇게 4끼를 먹거든요. 배고프다! 밥 먹어야 돼! 이러다 보면 이제 먹을 시간이 또 돼 있고 돼 있고. 그렇게 4시간씩. 그리고 간식을 8시. 조금 소소하게. 이것도 되게 소소하긴 한데 한 달만 딱 빡세게 하고 바디 프로필을 찍기로 했어요. 발등에 불 떨어지니까 이게 되네. 칼국수 먹고 간식으로 빙수 먹고 이 정도는 또 해줘야 되잖아요. 그죠? 안 한 지 너무 오래됐어요. 그냥 먹을 수 있으면 좋죠. 맛있겠죠. 좋겠죠. 생각하지 않으려고요. 생각하면 안 돼. 제가 처음에 닭가슴살 먹기 시작했을 때는 냉동만 먹었거든요. 처음엔 그럴듯했어요. 근데 먹다 보니까 너무 먹기가 힘들어서 아 진짜 도저히 못 먹겠다 이러고 있었는데 친구가 자기가 생 닭가슴살을 그럼 구워주겠대요. 생 닭가슴살은 맛있대요. 뭐 그렇게 크게까지 다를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 친구가 생 닭가슴살을 사와서 굽고 있는데 웬 소고기 냄새가 나는 거죠. 응? 닭고기에서 이런 냄새가 난다고? 그래서 딱 소금이랑 후추만 딱 찍어 먹었는데 진짜 너무 맛있는 거예요. 그 이후로 저는 냉동 닭가슴살을 안 먹어요. 직장에 도시락을 싸갈 때도 아침에 구워서 도시락에 넣어서 간다거나 그 전날 미리 구워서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가져가서 이제 전자레인지 돌려 먹거나 따뜻할 때 먹어야 돼. 굽자마자. 육즙 보여요? 육즙? 얘네는 육즙이 흘러요. 냠!
맛있어. 이거 진짜 이거.
야, 나 냄새만 맡을게.
그래, 냄새만 맡아봐. 크림이 완전 부드럽다. 완전 부드럽지?
못 먹는 애들 제일 불쌍해. 아니, 향은 잘 안 난다.
근데 먹으면
향 잘 안 난다. 무슨 맛이야?
없어져, 입에. 입에서 없어져.
아, 나 넛 가져올라 그랬는데 까먹었다. 그래, 얘네 이거 먹고 있을 때 넛이라도 먹을 걸 그랬나. 아. 제가 아까 폭식이 되게 하고 싶었거든요. 근데 집에 폭식할 게 바모박밖에 없어요.
닭가슴살이랑. 그래서 폭식이 안 하고 싶어졌어요. 친구들 만날 때도 걔네 저녁 먹고 카페 갈 때 같이 간다든지, 걔네 저녁 먹을 때 저 집에서 먹고, 진짜 한 2, 30분만 늦게 가도 가면은 빈 그릇을 볼 수 있어요. 지저분한 빈 그릇을. 그래서 가봤자 어차피 막 그렇게 식욕이 땡기지 않아요. 만약에 같이 앉아있는데 음식이 막 나왔다 이러면 진짜 스트레스 받겠죠. 근데 2, 30분 딱 늦게 갔더니 다 비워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뭘 먹었는지도 모르게 깨끗하게 비워져 있었어요. 제가 제일 먹고 싶은 거는 짜파게티 진짜 먹고 싶어. 아니면 짜장면이라도. 와, 짜장면 먹고 싶어. <gasps> 짜장면 먹고 싶어. 딱 면 먹다가 실수로 콩이 들어갔을 때 맛있는데. 근데 짜파게티가 더 먹고 싶어요. 떡볶이에 떡볶이를 딱 시키잖아요. 배달을 딱 시키면 라면 사리를 집에서 이렇게 끓여가지고 바로 뜨거운 걸 이렇게 딱 넣어요. 그 위에 체다 치즈를 두 장을 딱 얹잖아요. 그럼 그게 이렇게 녹으면서 면이 치즈에 이렇게 쫙 코팅이 된단 말이에요. 그때 이렇게 싹 떠가지고 싹 먹으면 아, 그 진짜 맛있는데. 아, 시카고 피자. 오리지널 시카고 피자예요. 다른 시카고 피자 말고, 제임스 말고. 아, 이런 말 해도 되나? <laughs> 하면 안 되나? 특히 강남에 있는 거랑 합정 쪽에 있는 거. 아, 거기가 진짜 맛있어. 거기에 그냥 그 오리지널로 해가지고 치즈 피자처럼 먹어도 맛있고 불고기를 넣어도 맛있는데 불고기를 빼고 먹어도 그냥 딱 오리지널 그 플레인 그것만 딱 먹어도 진짜 맛있는데. 그 진짜 맛있는데. 와, 그거 진짜 맛있는데. 아, 저 진짜 거의 한 달에 한 번은 꼭 먹었거든요. 그 다음에 더블 치즈 불고기 버거. 치즈 더블 불, 아무튼 그 불고기 두 장에 치즈 싹 들어간 거. 아, 그게 또 진짜 맛있지. 에비동. 아, 진짜 그 합정 쪽에 제가 진짜 좋아하는 에비동집이 있거든요. 근데 제가 일본 이름을 잘 못 외워요. 그래서 아직도 거기 이름이 헷갈리는데 네 글자예요. 아예 다섯 글자예요. 거의 매번 말할 때마다 친구가 그거 아니라 그래가지고. 와, 거기도 한 달에 한 번씩 먹어야 돼요. 거기 진짜 맛있어요. 와, 짜장면에 탕수육에 군만두.
세 개, 세 개 다 같이. 아, 와, 미쳤다 진짜. 아, 진짜 개맛있겠다. 오! 근데 진짜 안 먹고 싶거든요. 닭가슴살 안 먹고 싶은데 지금 먹을 수 있는 초이스가 그거밖에 없으니까 배가 고프진 않아요. 고프진 않은데 허기진다고 해야 되나? 그냥 허해서, 공허해서 허하네요. 뭐가 씹고 싶네. 근데 오늘 먹을 수 있는 거 다 먹었어요. 견과류도 먹어버렸고 아몬드유도 먹었고요. 단호박도 먹었고요. 아까 밥이랑 닭가슴살도 먹었어요. 근데 닭가슴살 또 먹어야 돼. 나는 닭가슴살을 먹으러 갈 거예요. 안녕. 짠. 근데 또 막상 먹으면 개맛있어. 맛있어. 막상 먹으면 진짜 맛있어. 허브솔트가 예술이다. Let's do this.